안녕하세요. 신현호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있는 아이하우스라는 현장을 보여드릴게요. 자동 현관문, 비밀번호, 고맥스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카메라는 당연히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물론 있고요. 자, 신발장 전실을 보고 들어가시면 왼쪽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어서 외출하시거나 집에 들어오실 때 손쉽게 불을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첫 번째로 아이하우스의 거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아늑한 느낌의 거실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번엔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상부장, 하부장, 아일랜드 식탁 위쪽으로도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주방입니다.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서 모던하면서도 안정감을 주는 색상으로 주방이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주방창, 다용도실, 넉넉한 크기의 다용도실이 주방 바로 옆에 있습니다. 보일러는 귀뚜라미 1등급 귀뚜라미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1층 세대에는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 보시면 굉장히 기다란 테라스가 있어서 여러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참 편하시겠죠. 자, 이제 주방을 나오셔서 거실 보는 척 하면서 안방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채광이 굉장히, 굉장히 좋은 안방을 보고 계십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거는 오른편에 안방 욕실, 이제 부부 욕실이 보이고 있고요. 변기가 굉장히 매끄럽죠. 아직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았나 봅니다. 네, 저기 이제 샤워기까지 다 준비되어 있고, 네, 화장실에 창문도 나 있고요. 주방을 한번 슬쩍 보시면서 중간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역시 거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아늑한 느낌의 중간방을 보고 계십니다. 넉넉한 사이즈로 다 큰 아이들이 사용해도 문제없을 만한 크기고요. 작은 방입니다. 아이들 침대에 책상을 놓아도 충분하게 넉넉한 크기가 나오는 작은 방입니다. 자, 이번엔 가족들이 다 같이 사용하는 가족들 공용 욕실입니다. 저기 샤워기 옆으로 벽에 타일이 굉장히 예쁘네요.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변기가 굉장히 매끄럽고요. 자, 제가 집의 정확한 구조를 보시기 위해서 가운데서 한번 쭉 한 바퀴 턴을 해보겠습니다. 아늑한 거실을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